유튜브 이벤트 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에 서버 닉네임 적어주시면 아바타 풀세트를 드립니다. 당첨자 확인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시고 받아가시면 돼요. 닭나 키워보고 있는데 뭐야, 원택 깬 거야? 졸라 세네. 뭐가 이렇게 세길래 원택 깼어? 졸라 세네. 뭐 17분이 나와 5인짜리. 야, 5인짜리 무슨 뭐 공대 시간 나오냐? 아, 씨발! 아니, 11시 너무하잖아. 기대도 못하게. 아니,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와, 진짜, 씨. 아, 나 진짜 이거 안 꺼내려고 그랬는데. 아, 씨, 안 꺼내는 게 아니라 퀘스트를 안 했잖아. 아, 나 너무 싫다, 진짜. 씨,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진짜. 아, 이거 마지막 캐릭입니다. 가자, 퀘스트하러. 아, 근데 요번에 계정에서 2개 나왔는데.
초초모이님 5,000원 역시 유튜브 OK 물결표.
와, 씨. 아!
아쉽지만 힘내요.
지젤 이제 날 찾으러 와 히읗.
아! 아, 이렇게 안 되냐. 왜 그러냐, 나한테. 내가 뭘 잘못했냐. 아, 나 긴 여정 눌렀어. 짧은 여정 눌러야 되는데 모르고, 씨발, 그냥 스페이스 눌렀어. 씨, 너무 슬프다. 언제 깨냐. 아이씨.
모두와 함께
아, 근데 그 와중에 얘 닉네임이 왜 방종 안녕이야, 씨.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너무 슬프네, 진짜, 씨.
네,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아, 나 진짜 되는 일 하나도 없네. 아, 재평무덤, 씨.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게. 왜 이걸 하고 있는 거야.
아, 됐다. 씨, 이렇게 된 게 빨리 깬다. 씨, 됐어. 괜찮아. 졸라 빨리 깬다. 뒤졌다. 졸라 초스피드로 간다. 수리해, 수리해. 25만원 수리, 씨.
양수빈님 12,000원 역시 유튜브 OK 물결표.
아이고, 세빈아.
형 포기하고 재밌는 거 해줘. 슬프게 울지 말고.
아! 오케이. 중간 재밌는 거 바로 가겠습니다.
강태민님 2,000원 역시 유튜브 OK 물결표. 형 안돼, 그건 아니야. 형 그건 아니야. 아니야 형 그러는 거 아니야.
분명 최근에 강화 증폭 금지령을 공부한 사람이 누구더라 들적들적.
야! 형 한번 믿어봐. 오케이, 51번. 12! 증폭, 13 증폭. 날 믿어라, 얘들아. 간다. 갑니다.
어이 비타민 손대라.
눈앞에 보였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오늘 하나 뛰었어, 이미. 어차피 이득입니다, 여러분들. 이미 오늘 하나 뛰었어요. 하이, 아까 전에. 방송 시작할 때.
We on the way to the airport. She got a better stamp on my passport. One way ticket ain't coming. I could get your flight red eye, girl, it's no big deal. No big deal. I ain't tryna flex you.
손해가 아니에요. 이미 오늘 이득을 봤기 때문에 손해 안 봤습니다. 손해 안 봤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응? 어째 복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까짓거 뭐 그냥 바로 스트레이트로 복구해버리면 되지. 오늘 하이 하나 뛰었어요, 임마. 내가 뭐 손해였으면 안 했지. 이미 아까 방송 켰을 때 아까 전에 한번 질러가지고 아까 뛰었어. 이미 아까 뛰어서 이미 아무로부터 한 10억을 이득을 받기 때문에 해본 겁니다. 제가 무슨 호구입니까? 하디 증폭 뭐 쉽죠 뭐. 바로 스트레이트로 그냥. 응?
그렇지. 자, 여기서 천천히 한 번씩 가면 돼요. 잘 보세요. 8. 잠깐 기다려야 돼요. 됐습니다. 9. 자, 잠깐 기다려요. 10. 자, 잠깐 기다려요. 11. 자, 잠깐 기다려요. 12. 됐어요? 아, 됐잖아, 얘들아. 스트레이트. 뭐야, 이런 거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한 번 하면 되는 거 가지고 복구했잖아요, 여러분들. 뭐 얼마 들어갔다고요? 2천만 원도 안 썼는데. 됐죠? 저 믿으라고요. 왜 이렇게 안 믿습니까? 됐잖아요.
있네.
아, 근데 또 지를까봐 얼른 장이 아니라 또 지르고 싶었어. 근데 잠근 이유가 뭔지 알아? 너희들을 생각해서야. 내가 여기서 또 질렀잖아? 거짓말하고 채팅창에 개 쌍욕 나왔을걸? 당근 형, 형 씨발 미친 새끼야? 형 우리 말 안 들어? 형 개쓰레기 새끼야? <laughs> 진짜 거짓말하고 애들 내 욕 개지랄 했을 거야 진짜. 왜냐면 지금 처음 지른 것도 내가 내 맘대로 질렀기 때문에. <laughs>
믿지 못한 저를 반성합니다.
<laughs> 그래, 날 믿으라니까.
유.
이씨. 근데 봤어. 방금 솔직히 내가 스트레이트로 뜬다고 했을 때 다 뭐라고 했어? 키, 웃기고 앉았네. 푹. 응? 형이 당근 로그니까 실패한 거야. 크크크. 이지랄하던 애들이 스트레이트 띄우니까 다들 아무 말도 못하고 헉! 어? 무슨 합죽이 된 거 마냥. 내가 할 수 있다 그랬잖아. 이씨.